안녕하세요. 저는 임포트지니어스 코리아의 조지원입니다. 저희는 수출입 거래 데이터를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저희가 어떤 데이터를 가지고 있으며 그 데이터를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기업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해 드리고 주요 데이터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 가격은 어떻게 책정되었는지를 말씀드릴 거고요. 데이터 활용은 어떻게 할 수 있는지, 그리고 사업비 매칭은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세계 18개국의 관세청 수출입 신고 데이터를 제공을 하고 있고요. 이번 데이터바우쳐 지원 사업을 통해서는 무역 데이터라는 이름으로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데이터를 보유하고 있는 국가는 미국을 포함한 전 세계 18개국이고요. 데이터의 소스는 각국의 관세청 혹은 그 산하의 유관기관입니다. 데이터의 내용은 무역거래 서류 중에 하나인 선하증권상에 기재되어 있는 내용들이고요. 예를 들면 수출회사 이름, 수입회사 이름, 그 두 회사 간에 거래했던 제품 상세, 연락처, 주소, 수량, 그리고 도착일, 선적항, 양하항 이런 정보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제품은 관세청 데이터이기 때문에 각 국가에서 수출입되는 모든 제품의 데이터를 가지고 있고요. 데이터를 활용할 때는 이제 수출입 업체 이름으로 검색을 하거나 아니면 제품군으로 검색을 하거나 수요기업에서 원하는 키워드를 통해서 검색을 해서 데이터를 추출해낼 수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무역 데이터가 가용한 국가들인데요. 북미는 미국, 아시아는 인도, 스리랑카, 베트남, 유럽은 러시아, 우크라이나, 그리고 남미는 아르헨티나, 코스타리카, 페루, 볼리비아, 에콰도르, 파라과이, 칠레, 멕시코, 우루과이, 콜롬비아, 파나마, 베네수엘라 총 18개 국가의 데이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국가 밑에 써있는 숫자들은 현재까지 축적된 데이터의 개수인데요. 이걸 총 합치면은 약 28억 개가 됩니다. 하지만 수요기업에서는 이 28억 개의 데이터가 다 필요하진 않을 거고요. 저희와 사전 협의를 통해서 수요기업에서 필요한 데이터를 추출해낸 뒤에 해당 데이터를 지원 사업을 통해서 제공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거는 각 국가별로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데이터의 기간인데요. 미국 같은 경우는 수입 데이터는 약 15년치를 가지고 있고요. 매일 업데이트가 되고 있습니다. 수출 데이터는 약 8년치의 데이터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멕시코는 약 한 5년치, 그리고 인도, 베트남, 스리랑카는 지난 2년치 정도의 데이터를 가지고 있고요. 볼리비아는 2012년도부터 15년까지 4년치의 데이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국가들 외에는 평균적으로 약 10년치의 데이터를 저희가 보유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 이 국가별로 업데이트 주기는 조금 상이한데요. 미국은 매일 되고 있고 그 외 국가들은 수시 혹은 2주 혹은 1개월 단위로 지금 데이터가 업데이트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데이터의 상세 내역을 한번 살펴볼 건데요. 이 consignee는 이제 수입자 기업의 이름이 나오고 그 기업의 주소가 나오고요. shipper는 수출자의 이름 그리고 그 주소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두 회사 간에는 facial mask라는 제품을 거래를 했고요. 그리고 이 밑에는 이제 운송인에 대한 정보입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부산에서 선적돼서 롱비치로 들어갔고요. 이거는 19년 3월달 정도에 제품이 인도가 됐고 6패키지 총 한 2.4톤 정도의 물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 선하증권 하나의 데이터를 저희는 데이터 한 건으로 취급을 하고 있고요. 그 데이터 한 건당의 가격은 100원으로 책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데이터를 어떻게 관리하고 어떻게 제공해 드릴 수 있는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저희가 이제 이 한 줄, 데이터 한 줄이 방금 보셨던 그 선하증권 한 장의 내용을 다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데이터를 추출할 때 한국에서 미국으로 메이크업 제품을 수출한 내역을 추출해낸 것입니다. 그럼 보시면 여기서 맨 윗줄 보시면 shipper 아이썸이라는 한국 회사는 미국의 키스 프로덕트라는 회사한테 메이크업 제품을 수출했고요. 2019년도 11월 달에 제품이 도착했고 한 121kg 정도 부산에서 선적해서 뉴욕으로 갔고 이 해당 기업의 주소들 정보가 나와 있고 오른쪽으로 하면 몇 패키지가 나갔는지 그런 상세 정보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로우 데이터를 제공해드리면 지금 수요기업 입장에서는 가독성이 상당히 떨어집니다. 그래서 간단히 이렇게 테이블로 저희가 보시기 쉽게 변형을 해서 제공을 해드리는데요. 이 내용은 이 위에 로우 데이터를 피벗 테이블로 간단히 변경을 한 거예요. 이걸 한번 살펴보면 랜딩 인터내셔널이라는 미국의 consignee, 미국의 수입 기업은 한국의 ADA 라인, 베이식스, BJT, CNF 이런 회사들로부터 이 메이크업 제품들을 2018년 1, 4분기부터 2019년 4, 4분기까지 이만큼씩 수입을 한 내역입니다. 이 내용을 보시면 2018년도 같은 경우에는 지금 4분기에 EM 코퍼레이션으로부터 500kg 수입한 내용이 전부였는데요. 2019년도 3분기, 4분기에는 거래처도 다양화되고 물량도 상당히 늘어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수요기업 입장에서는 이런 회사들이 지금 우리가 앞으로 영업을 더 해야 되는 이런 타겟 바이어 군에 넣을지 아니면 다른 방향으로 이 회사를 활용할지 이렇게 내부적으로 전략을 세우실 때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데이터들을 기업들이 어떻게 활용을 하고 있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LS산전, 케이블을 수출하는 회사인데요. 지금 LS산전은 지난 15년간의 미국 수입 데이터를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LS산전은 미국이랑 중국이랑 무역전쟁이 심화되면서 중국 제품이 가격이 상승이 됐잖아요. 그래서 LS산전의 제품이 상대적으로 가격 경쟁력을 가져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이때까지 가격 경쟁력 때문에 망설였던, 조금 힘들었던 그런 구매처들한테 적극적으로 이제 영업을 펼치고 있는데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판토스는 물류회사입니다. 2017년도에 러시아의 수입 데이터를 활용해가지고 러시아에서 F텀으로 물건을 쫙쫙 수입하고 있는 화주들을 list up을 하고, 한국, 중국, 일본, 베트남, 인도에서 러시아로 C텀으로 지금 제품을 보내고 있는 화주들을 총 한 1,100여 곳 발굴을 해가지고요. 이거를 영업활동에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현진스포텍은 스포츠 장갑을 만드는 회사인데요. 지난 2년간 동안에 미국 수입 데이터를 활용해가지고 자사의 액티비티에 집중하기보다는 현진스포텍은 타사, 그러니까 우리 경쟁사들이 누구한테 제품을 수출하고 있는지, 그 경쟁사의 바이어들이 물량이 변화가 어떻게 되는지 그런 내용을 트래킹을 해가지고 이 자사의 경쟁사의 이런 활동을 모니터링 하는데 데이터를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세방전지는 이제 자동차를 배터리를 생산해서 수출을 하고 있는 회사인데요. 지난 10년간의 파라과이, 페루, 우루과이의 데이터를 활용을 해가지고 아직 정보가 그렇게 많지 않은 남미의 자동차 배터리 수입 시장에 대해서 이제 파악을 해서 그거를 2020년 신규 비즈니스 확장에 활용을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예, 요거를 정리를 해보면 지금 수출입신고, 저희가 갖고 있는 수출입신고 데이터 분석을 기반으로 잠재 거래처를 발굴하고 그들의 이제 수요 혹은 물동량을 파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걸 가지고 수요기업에서는 자사만의 이런 이 바이어 DB를 구축하실 수가 있고요. 그 바이어들의 이런 액티비티, 수입 내역을 분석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사에 맞는, 자사와 핏이 맞는 바이어들을, 타겟 바이어들을 선별해 내신 뒤에 거기에다가 이제 더욱더 영업 이 리소스를 집중하실 수가 있는 건데요. 저희는 이런 이 데이터바우쳐 지원 사업을 통해서 약 19만 개의 데이터를 지원을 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수요기업에서 이제 필요하시다고 한 데이터를 저희가 추출해서 제공을 해 드리고요. 그걸 테이블 형식으로 제공을 해 드리면 거기서 수요기업에서는 그 바이어 리스트 중에서 이런 핏이 맞는 타겟 바이어들을 골라낸 뒤에 그 회사 바이어들의 연락처를 확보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 아웃소싱을 통해서. 그리고 그걸 가지고 이제 해당 바이어, 타겟 바이어들의 필요에 맞는 비즈니스를 제안하는 이런 플로우로 저희 데이터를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덧붙여 가지고 방금 살펴봤던 현진 스포텍처럼 경쟁업체의 거래 활동을 모니터링 할 수도 있고요. 또 세방전지처럼 주력 제품에 대한 이런 새로운 시장에 대한 파악, 그 시장 규모에 대한 파악, 지리적 분포에 대한 파악, 이런 내용도 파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번 데이터바우쳐 지원 사업을 통해 가지고 약 18만 개의 데이터를 제공을 해드릴 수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저희는 데이터 한 개에 100원씩 가격을 책정을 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대로 저희와 사전 협의를 통해서 수요기업에서 필요한 데이터를 말씀을 해주시면 이게 국가별 18개 국가이기 때문에 국가별로 데이터 10,000개씩이 될 수도 있고, 내 타겟 국가 3개, 각 3개 국가에 6만 개씩의 데이터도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첫 번째 2개 국가는 2만 개씩, 그리고 나머지는 14만 개, 이렇게 이런 가중치를 그 수요기업에서 지정을 하실 수가 있고요. 거기에 맞게 저희가 데이터를 추출해 가지고 제공을 해 드릴 수 있습니다.
요 사업비 구성은 진흥원에서도 이제 설명을 많이 들으실 거고, 저희도 요 수요기업의 필요 데이터에 따라서 이 구성이 달라지기 때문에 먼저 선행되어야 될 것은 수요기업에서 필요한 데이터를 파악한 뒤에 요 사업비 구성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까지가 저희 이제 데이터바우쳐 지원 사업 그리고 저희 데이터에 대한 설명이었고요. 좀 더 어떤 국가, 해당 어떤 국가가 필요하신지, 어떤 데이터가 필요하신지 그런 내용은 저희한테 요 나와 있는 연락처를 문의 주시면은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시간 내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언제든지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